신불산 좀 중간쯤 됩니다. 오르막 올라가는데. 아, 계곡이 좋습니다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촬영 들어갔습니다. 촬영. 물도 얼마나 맑는지. 제 얼굴도 좀 역했습니다. 자. <laughs>
이거 하나는 놔두고.
아, 물도 맑다. 엄청 맑네. 가을물은 더 맑은 것 같다, 이래 반지. 참, 울산산이 이제 명산이 됐군. 아, 신불산이 명산이 됐습니다. 관광객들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. 이야.
아이고, 나도 이제 머리카락이 많이 넘어왔네.
자, 이 중간 코스에 문어입니다, 문어. <laughs>
여기 보세요. 두 분 여기 보세요.
너무 좋습니다.
자, 한 번 더. 자, 형님. 오케이.
촬영하는 나도 찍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막걸리 병, 막걸리 병 좀 봐봐. 막걸리, 소주,
이야, 다 그림 나오네, 그림 나와.
또 막걸리, 막걸리, 또 막걸리. 자,
자, 일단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너무 멋집니다. 물을 배경으로 해가 마치는 게 낫겠죠.
요거 내가 다 보내드릴게. 자, 이제 먹자, 제피야.
어,
용아.
아, 다 멋지다.
정수야, 얼른 와, 먹자.
오.
여기도 좀 먼데.